안녕하십니까. 기자황덕현 채널의 황덕현입니다. 디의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시 신발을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타임지에서 선정한 세계에서 영향력 있는 백 대 인물의 컬래버레이션 작품입니다. 많은 여러분들께서 작년부터 올해까지 여러가지 트렌드를 따라오면서 많이 언급하셨던 제품과 컬래버레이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시 신발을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제 사이즈는 아닙니다. 해외에는 남성 사이즈도 나온 것으로 알고 있지만 국내에는 여성용 사이즈만 출시된 탓에 많은 분들께서 아쉬움을 금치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작년 상반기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거의 일 년 동안 이 디자이너의 브랜드가 많이 뜨거웠는데요. 현재도 또 이천이십 년에 출시가 예정된 사-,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벌써부터 선금을 건다든지 예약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슈퍼스타 반열에 오른 디자이너 버질 아블로와 나이키가 컬래버레이션한 제품입니다. 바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퍼 스트리트 오더블유 모델입니다. 여기서 오더블유는 오프 화이트의 줄임말로 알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여성을 상징하는 더블유에스가 적혀있는 것을 보았을 때 여성용 사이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의 이 영상을 클릭해서 들어오신 분 정도라면 버질 아블로의 업적이라든지 그간 행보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버질 아블로에 대해서 짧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질 아블로는 시카고 키즈에서 출발해서 패션계의 오바마 같은 존재입니다. 패션업계의 오바마처럼 보인다는 표현을 직접적으로 사용한 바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체계적으로 배운 것은 아니지만 자신만의 감각으로 자신의 브랜드 오프화이트는 물론 프랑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의 최초의 흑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즉 씨디가 되었습니다. 아블로는 그간의 업적에 이어서 나이키와 컬래버레이션에 이르게 되었는데, 나이키에서 인기 있는 열 가지 모델을 더 텐 시리즈라는 모델로 선보이면서 그야말로 돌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인기가 어느 정도였냐면 이지부스트를 만들고 있는 카니예 웨스트가 나이키에서, 나이키에서 이지 시리즈를 만들 때 resell 가격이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치솟기도 했는데 그만큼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국내 출시된 이 신발은 점점 희귀해져가는 버질 아블로와 나이키 컬래버레이션의 시리즈의 또 하나의 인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이키와 컬래버레이션한 이 박스의 앞쪽에는 나이키 신발에서 쉽게 볼 수 있던 나이키 또 등록상표 스우시 모양이 없습니다. 대신 옆쪽에 나이키와 스우시가 작성되어 있고 앞뒤로는 안쪽에 있는 오프화이트 글씨가 잘 보이도록 이런 식으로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이 또 하나의 재미있는 특징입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이 오프화이트라고 글씨가 작성되어 있는 이러한 글씨가 적어져 있는 오프화이트 종이를 열면 신발이 드러나게 됩니다.
네, 신발을 양쪽 다 꺼내보았는데 양쪽에 뭔가 달랑달랑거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이것을 살펴볼 텐데 Made in Vietnam이라는 글씨가 다양한 언어로 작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반대쪽에도 같은 탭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나처럼 나이키 탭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명은 더블유에스 베이퍼 스트릿 오더블유, 겉감은 합성수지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이며 천연 가죽이 사용되었습니다. 안감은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이며 창은 합성 고무입니다. 사용 용도는 러닝이며 제조 연월은 이천십구 년 사월, 제조국은 베트남, 세탁 여부는 세탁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쪽 신발에 있는 특징적인 이 탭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질 아블로 협업 시리즈에서는 이 탭이 항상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주황색도 있고 검은색도 있고 또 초록색도 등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탭에 다른 글씨가 적어져 있는 탭도 있는 것으로 제가 추정하고 있는데 이 탭에는 양쪽에 어떤 것도 작성되어 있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쪽 같은 경우 양쪽으로 조이거나 당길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당기면 풀기 굉장히 어렵다고 저는 들어서 당겨보거나 절단하거나 빼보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탭이 달려있지 않은 반대쪽 신발을 가지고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바닥 부분입니다. 바닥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운동화 육상화 같은 곳에 박혀있는 징, 즉 영어로 스파이크라고 불리우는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 것들이 앞부터 뒤까지 빼곡하게 박혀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스파이크는 앞쪽까지 이렇게 돌진하는 모양으로 나타나 있어서 옆에서 보면 코뿔소의 코 같은 느낌마저 듭니다. 버질 아블로의 이러한 스파이크가 박혀있는 것 같은 디자인은 이전에도 출시된 적이 있는 신발에서 충분히 나타나 있는데 신어본 사람들에 의하면 이것은 단단한 스파이크라기보다는 패션을 더욱 강조하기 위한 용도로 나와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갈리거나 부서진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앞쪽에 있는 뿔 같은 경우 오랫도록 남아서 디자인적 요소를 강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겉감을 싸고 있는 소재도 조금 특이합니다. 처음에는 바깥 부분에 있는 이 부분이 약간 비닐 같은 소재라서 통풍이 전혀 안 될 줄 알았는데 입으로 불거나 공기를 통하였을 때 약간은 통하는 느낌이 듭니다. 아마 이 연결 부분에서 공기가 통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특이한 것은 나이키 등록상표 끝부분에 주황색 모양의 탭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나이키 스우시 부분과 같이 인쇄된 것이 아니라 주황색 부분을 안쪽에 삽입해 놓은 것이 특징입니다.
바깥쪽에는 노란색 등록상표 swoosh가 큼지막하게 자리하고 있지만 안쪽에는 분홍색 등록상표 swoosh가 안쪽에 붙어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오프화이트 컬래버레이션 특징인 오프화이트와 베이퍼 스트리트 주소가 바깥쪽에 이렇게 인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깔창이 굉장히 멋있는데 나이키 등록상표 swoosh와 함께 여러가지 글씨들이 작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포장지에서 볼 수 있었던 오프화이트 글씨와 함께 나이키 등록상표 swoosh가 굉장히 세련되게 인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끈 끝부분에도 조금 특이한 글씨가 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Shoelaces라고 작성되어 있는 부분이 따옴표와 함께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버질 아블로 오프화이트 컬래버레이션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재미있는 것은 끈이 이중으로 붙어 있다는 것인데 안쪽에 흰색 끈이 한 겹 있고 바깥쪽에 패션을 강조하는 초록색 끈이 이렇게 강조되어 있는 형태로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가장 앞쪽에는 주황색 부분의 고정 끈과 고정장치의 배색으로 조금 독특하고 재미있으며 강조되는 이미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옥의 티라고 불리울 만한 부분도 찾았는데 이 부분이 바깥쪽이 비닐로 덮여 있기 때문에 세척이라든지 하는 부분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안쪽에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핑크색 실밥이 하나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아마 평생토록 꺼내지 못하고 방치된 채 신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프화이트 컬래버레이션은 굉장히 과감한 컬래버레이션 같은데 나이키 로고를 가릴 정도로 이렇게 과감하게 덧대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제가 신을 수 없어서 아쉬웠던 베이퍼 스트리트 신발을 가져와 봤는데 나이키와 아블로의 컬래버레이션이 언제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저 또한 궁금합니다. 실제로 오프화이트 컬래버레이션 신발이 조금 더 많이 출시돼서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신을 수 있는 독특한 신발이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럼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셋, 둘, 하나.